안녕! 도로시예요. 이번 영상은 제가 개미와의 전쟁을 선포한 일주일 프로젝트 영상이 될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 집에서 개미를 한 두세 차례 발견을 하고 심지어 물리기까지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청소를 열심히 했는데도 계속 개미가 안 없어지길래 이제 개미약을 좋은 걸 찾아야겠다 해가지고 개미약 이거를 테로 이거를 발견해가지고 써봤거든요. 이게 미국 약인데 너무 잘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약을 쓰면서 개미가 이제 점점 없어지는 거를 찍어봤어요. 근데 이제 영상 중간에 개미가 막 나오고 좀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. 징그러워요. 그래가지고 징그러운 거나 벌레 잘 못 보시면은 그냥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빵이랑 과자, 초콜릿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먹는 편인데 이게 청소를 한다고 나름대로 해도 부스러기가 생기게 마련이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프로젝트를 하는 동안에는 최대한 집에서는 부스러기 생기는 그런 군것질들을 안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래서 웬만한 그런 주전부리는 다 회사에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저의 도루시 세스코 영상 보시죠. 제가 집에서 과자랑 빵을 맨날 맨날 먹거든요. 근데 청소를 나름 한 이틀에 한 번씩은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런 부스러기들이 남잖아요. 그래가지고 개미가 집에 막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나가가지고 개미약 이거 사왔는데 뿌려놨더니 뒤에 봐봐요. 이게 단맛이 나서 개미를 유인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안에 붕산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얘네가 먹고 자기네 집에도 가져가고 이래서 다 같이 죽는데요. 징그러울 수도 있겠구나. 저는 별로 안 징그러워 하는데, 아니 나 징그럽긴 한데 약간 실험하는 느낌이어서 계속 써보고 없어지는지 알려드릴게요. 도로시 세스코 2일차 저녁이에요. 어제 제가 약을 처음 사고 잠들기 전에, 밤늦게, 하여튼 밤늦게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창틀에 있는 소파에서 초콜릿이랑 과자를 좀 많이 먹고 잤어요. 물론 다 이제 먹고 나서 치우기는 했는데 그러고 나서 잠들기 바로 전에 약을 다시 한번 엄청 많이 치고 잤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약이 개미를 유인하는 약이잖아요. 그래서 징그러운 거 못 보는 분들은 미리 워닝을 드리는데 보지 마세요, 그냥. <laughs> 되게 징그러울 것 같아요.
지금 엄청 바글바글하게 여기 모여들었거든요, 개미가. 진짜 많죠? 저도 개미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저는 개미가 간간이 한두 마리씩 보여가지고 그것도 싫어서 약을 산 거였는데 아마 외벽에 제가 지금 계속 관찰을 했는데 여기 밖에 외벽 구멍으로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를 막을 수 있는 거를 사야 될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개미 많이 모였을 때 이거 전에 저희 회사 왜 안 잡아? 전에 저희 회사 라이터가 집에 있는데 저는 흡연자는 아니지만 그냥 비상용으로 있는데 이걸로 싹 혼내주고 다시 약을 치고 이거를 일주일 정도 반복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변하는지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 근데 되게 징그러워 보일 수도 징그러워서 좀 보시는 분들한테 걱정스럽긴 한데 저는 사실 그냥 파브르 곤충기 같은 마음으로 와, 대박이야, 대박. 하는 그런 파브르 곤충기, 그러니까 또 곤충을 사랑하지 않는 파브르. <laughs> 원래 지난주까지는 제가 이제 집에 들어오면 하루에 낙이 막 과자랑 빵이랑 이런 거 소파에 앉아가지고 완전히 폭식하다 자는 거였거든요. 근데 이제 개미가 너무 많이 생기고, 개미가 많이 생기고 제가 그 도로시 세스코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빵이랑 과자를 집에서 절대 안 먹기로 했단 말이에요. 저 나름의 규칙을 정해가지고 이번 주는 집에서 과자나 빵을 전혀 안 먹었어요. 그냥 밥 같은 것만 먹고 과자, 빵은 다 회사에서 먹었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이 3일째인가? 4일째인데 개미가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뭐 있기야 있겠지만은 일단은 제 눈에 하나도 띄지를 않고 진짜 이대로 가면은 박멸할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들어요. 너무 좋아.
24 Indonesia, 928.
<laughs> 대박이야. 진짜 미쳤다.
24.
청소할 때는 이거 sanitizer 알코올을 바닥에 막 뿌리고 그 다음에 밀대로 밀어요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마사지 왔다. Coming. 청소하고 있는데 홈서비스 마사지 therapist 분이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지금 침대에 타월 깔고 있어요. 며칠 전에 여기다 개미약 뿌려가지고 이렇게 놔뒀거든요. 근데 첫째, 둘째 날이랑 다르게 개미가 하나도 안 모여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원래 개미 엄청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었잖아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제가 <laughs> 쓰레기 모아서 버리려고. 암튼 여기도 지금 개미 하나도 안 모였어요. 근데 조금 걱정스러운 거는 오늘 지금 제가 처음 나가는 거거든요, 밖에. 그래가지고 먹을 게 집에 없어가지고 이건 빨래 맡겨야 되고. 먹을 게 없어서 오늘 빵이랑 과자로 계속 먹었단 말이에요. 원래 집에서 빵 과자 안 먹기로 했는데 또 개미 생길까 봐 약간 걱정스러워요. 옷장 열려고 보니까 개미가 나타났어요. 아까 개미 두 마리 또 발견해가지고 지금 <laughs> 과자 먹은 거 반성하면서 청소하고 있어요. 원래 오늘 주말이라 나가서 아침 먹으려고 그랬는데 망고가 상태가 오늘은 꼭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침으로 망고 먹으려고요. 근데 망고즙이 바닥에 떨어지면은 또 개미가 엄청 모여들거든요. 그래서 엄청 조심히 먹을 거예요. 지금 교회 갔다 와가지고 밤 10시인데 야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과자 먹으면은 또 개미 생기니까 방금 망고 먹었고 포도 씻어왔어요. 그리고 어제 그제 아니다. 어제 빵이랑 과자 많이 먹어가지고 청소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이제 개미 또 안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옥수수 튀겨가지고 양념한 거예요. 절반씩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 먹었어요.
제가 도루시 세스코 프로젝트를 한 지 이제 일주일이 딱 지났어요. 원래 여기가 개미가 제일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었는데 안 잡혀. 지금 보면 개미 한 마리도 없어요. 왜 안 잡혀? 됐다, 됐다. 개미가 한 마리도 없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잘 보였던 데가 여긴데, 여기도 그때 제가 약 쳐놓은 종이 일주일 내내 놔뒀거든요. 그리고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실 여기 밑에 길목에도 가끔 보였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어제 오늘 한 마리도 못 봤어요. 그래서 나름대로 성공적인 것 같아요. 잘 보셨나요? 진짜 쥐도 나오고 개미도 나오고 바퀴만 안 나왔지 온갖 <laughs> 해충의 집합체였던 이번 한 주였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약팔이는 아니지만 개미 없애려고 하신다면은 이 약 진짜 엄청 추천드려요. 이거 핸디맨이라는 매장에서 한 6,000원 안 되는 돈으로 살 수 있고, 그냥 뿌려만 놓으면은 개미 막 우글우글 모여든 다음에 그 다음날부터 점점 없어지거든요. 강추해요. 그러면 다음 주는 좀 깨끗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